민우야, 일로 와. 과자 줄게. 민우야, 이리 와야지.
어? 은진이 어딨어?
저기 가는데?
어?
1차는 왜 일어난 거야?
살아야 돼. 세르비아. 근데 망쳤어요. 아, 왜 이랬어요?
자, 들어주세요.
네.
첫 번째, 구원의 정체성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와 예수님의 제자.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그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를 여러분이 인정하고 믿어야 돼요. 그게 이제 첫 번째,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를 주신 첫 번째 가치고요.
선생님, 나중에 크게 성공하면 아이폰 24 드릴게요.
이미 있어?
나올 거예요.
집 한 채만 사주라, 서울에. 강남이죠.
몇 년 기다려야 돼?
강남에 50평짜리.
경건아? 몇 년 있으면 성공해?
지금부터 216명만 기다리시면 돼요.
대박.
아니면 제 키가 자전거 할 때까지 기다리세요.
천국에서 보자.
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우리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이제 큐티하는 방법도 나누고 또 큐티에 대해서 주시고 그리고 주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시게 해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영재는 큐티 해봤어요? 안 해봤어요?
병사, 너 이제 가야 돼. 너 이제 가야 돼. 동생들 잘 찾아서 가.
경찬아, 잘 가.
와, 그거
전체가 도둑. 한 번에? 아, 너 도둑할 거야? 다 해봤어.
지원아, 우리 여기 경건의 모임인데 여기서 게임해도 되겠어?
아니, 여기 와가지고
아니, 시작하더라, 여기. 그럼.
안 가려 했는데.
<laughs> 안 그랬어?
얘들아, 안녕. 너무 반갑다.
뭐야?
안녕하세요.
시하고 시원이야?
네.
우와, 너무 멋지게 성장했네. 어? 얘들아, 좀 아름답지 않니? 그치? 주님 안에서 이런 행복감이 있어. 빨리 와. 어.
요한이 맞으시고
자, 무릎에 앉으면 안 돼요. 바르게 앉아야 돼요. 어린아이가 아니에요. 어린아이 맞나?
어린아이 맞는데 애기가 아니에요.
응, 애기가 아니에요.
돗자리 싸다고 쩌는데.
잘 보라고 얘기해주세요.
미나야, 얘기해, 선생님한테.
어떻게? 네, 안녕히 계세요.
예린이 저랑.
아니.
아니.
가위바위보.
아, 씨가 이게
야, 이게 원래 하던 사람이 걸려.
아, 이거
시 이제 큰일 난 게 마스크 쓰고 있다가 집 갈 때까지 생각냄새 맡는다.
와.
가글 있어, 내가 가글.
그 다음에 배도라지요. 배도라지.
그만해.
근데 야, 배도라지여서 맛있어.
아, 그래? 그럼 너가 하나 먹을래?
나 도라지 싫어. 아니 근데 맛있긴 해. 달아가지고.
아, 이거 엿을 싫어하는 거야? 배도라지 싫어하는 거야?
나 배도라지 싫어하는 거야.
먹어라.
아, 맛은 안 나는데. 냄새는 안 나는데.
야, 일단
한 입에 다 먹어야 돼요. 잘라 먹어야 돼.
잘라 먹어야지.
뭐 여기
이빨 깨지지.
한 입은 좀 애매해.
야, 엿을 잘라 먹는다고?
너 잘라 먹어야지. 아니 근데 차라리 빨아 먹는 게 낫지 않니?
근데.
야, 이거 하자.
아, 재미 들렸어.
배도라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.
아,
야, 배도라지, 배도라지.
아, 하자, 일로 와.
아, 나 그런 거 안 좋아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해야 돼.
이기면 돼, 이기면 돼.
대영아, 대영아.
야, 희성아, 희성아.
이거 맛있는 거야, 배도라지.
아, 맞아. 하자, 한번.
다 먹었어? 시자 일로 와, 그러면. <laughs> 다 먹었어.
아, 아니, 다 안 먹어. 아, 이거 먹을 게 못 돼요.
그래?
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너무 많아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서희원 걸려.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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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시원아, 잘 가고 여기서 이제 좀 활동 적극적으로 하자. 응. 성쌤 명재랑 친해요?
네.
별로 안 친하잖아.
아니요, 저도 명재랑 친한 걸 알고 명재도 저랑 친한 걸 알고 있어요.
친하면 월요일 날 만나는 사람이 친하지 뭐 월요일 날 만나지도 않는데 무슨 친해.
명재가 친해요? 저랑. 그게 명재예요.
아, 그래?
와, 오. 뽀뽀뽀뽀. 성훈 쌤은 명재랑 친하다. 나는 명재. 알아?
우진이 대면 모임 한 2년 가까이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못하고 오늘 어떤 마음이었어요? 예전에 참여하면서.
오랜만에 이렇게 대면 모임 좀 설렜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좋았어요? 이제 예제모 언제 예제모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공원에서 <clears throat> 할 때도 여기 와서 큐티 나눔 말하지 말고 우리 우진이가 여기에 리더십, 영적인 리더십을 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죠? 이제 중이니까 초등학생들 이렇게 진행하는 데 와서 좀 도와주고 그러면서 선생님들 하는 것들을 보면서 배우고 그러면 리더십이 엄청 생기거든요. 그렇게 할 수 있죠? 그러다가 이제 고3까지 그렇게 만약에 하면은 너희들 그 중2 수준이 고3까지 만약에 하면은 진짜. 다른 지금 너희 중2 수준이 아니고 그 더 이상의 영적 리더십이 있을 거야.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영재야, 오늘 우리 대면 모임에 이렇게 왔는데 좀 어땠어? 느낌이?
활기차고 날씨도 좋고 하네요. 되게 좋습니다. 예배 끝나고 오니까 더 좋네요.
오, 그래? 예배 끝나고 오니까? 예배 시간은 좀 어땠어?
말씀이 너무 다 금 같고 되게 귀한 말씀이.
응. 금 같아, 말씀이?
아, 네.
무슨 거기서 금을 발견했다고 또?
그죠.
이거 첫날 너무 많이 발견한 거 아니야? <laughs>
강사님 왔네. 원래
응.
네, 어머니 알겠습니다.
초신자의 아니 아니.
어? 네 마음이 금이니까 금으로 보였나 보다.
기회가 오는데.
그죠.
어.